지영이 또 전화를 했다. 너 이제 이사 갔다며? 너 같은 찌질이랑은 더 이상 같은 집에서 살고 싶지 않았거든. 그 말투, 그 비웃음. 진짜 인간이 이렇게까지 못됐을 수 있나 싶다. 누굴 밟아야 숨쉬는 인간 같다. 나는 지금까지 참아왔다. 입 다물고 살았다. 근데 이제 안 참아. 더는 안 해. 경기도 고양시 시댁으로 들어간 날부터 내 인생은 망가졌다. 병수 어르신 돌아가시고 준호가 엄마 혼자 두긴 그러니까 같이 살자 했을 때까지만 해도 몰랐다. 선희 어머님은 몸이 약하니 애가 돌보는 게 맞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일도 그만뒀다. 문제는 지영이었다. 집에 발들이자마자 인사도 안 해. 밥 먹을 때마다 눈 흘기고 나한테 떡갈비 해달라고 지시하고 조림 갈치 해놓으면 입에 안 맞는다고 던진다. 말이 곱게 나올 날이 없어. 넌 우리 집의 민폐야. 네가 시집 온 이후로 난 계속 짜증나. 심지어 준호가 벌어오는 월급에서 지영한테 용돈까지 주고 있었다. 말렸지. 말렸는데도 준호는 그래도 누나니까 라며 흐지부지. 그래서 내가 참았다. 정말 참았다. 근데 어느 날 내가 장 보고 오니까 내 짐이 현관 밖에 던져져 있더라. 보스턴백 안에 옷, 화장품 다 들어있었어. 따졌지. 누가 이랬냐고. 지영이 뭐랬는 줄 알아? 오늘 쓰레기 수거일이잖아. 어차피 너도 짐작 아니야. 사람이 어떻게 이래. 나한테 너는 우리 집에서 쓰레기야 라고 대놓고 말하더라. 정신 나간 거 아냐? 그날 밤 준호한테 말했어. 이 집에서 더는 못 살겠다고. 난 지영이랑 같은 공기 마시기도 싫다고. 준호가 미안하다며 당분간 대전 친정집에서 쉬라고 했고 그렇게 잠깐 나왔다. 근데 그 사이 지영이 준호한테 또 용돈 달라고 했고 거절당하니까 집안 기물 부수고 난리쳤다더라. 결국 내가 지영한테 전화해서 준호한테 그만 피해줘라. 너도 네 인생 살아라고 했는데 돌아온 말이 또 그거다. 너 이사했잖아. 잘 됐네. 못난이 안 봐도 되니까. 그래, 이젠 아도 정했다. 이 인간하고는 끝이다. 준호도 지쳤고 선희 어머님도 강남 요양원 들어가시기로 했다. 우린 부산 해운대구로 이사했다. 지영, 지금은 보증금도 없는 허름한 반지하에서 살면서 파트타임도 겨우 구한 모양이다. 세상 무서운 거 이제 알았겠지. 난 지금 진짜 평화를 느끼고 있다. 요즘 지영이 나한테 일부러 시비 거는 게 너무 티난다. 그냥 같이 있기 싫은 티를 노골적으로 내. 오늘은 대놓고 이랬다. 민정씨, 오늘은 조림갈치 먹기 싫거든. 지금 당장 떡갈비 큰 걸로 해줘. 내가 뭐 요리사야? 시중드는 하녀야? 진짜 어이없어서 말이 안 나왔다. 지영이 그냥 입만 열면 시비고 가만히 있어도 짜증이다. 준호는 회사 때문에 집안일을 도와줄 시간도 없고 나는 선희 어머니 간병하면서 집안일도 도맡아야 하는 입장인데 지영은 하루 종일 방에서 자빠져 자거나 드라마만 본다. 그 인간은 나를 동생 와이프가 아니라 그냥 부려먹는 존재쯤으로 여겨. 하도 어이가 없어서 오늘은 그냥 딱 잘라 말했다. 드시기 싫으면 안 드셔도 됩니다. 저는 지금 떡갈비 만들 여유 없습니다. 드시고 싶으면 직접 하세요. 그랬더니 지영이 소리 지르더라. 내가 시킨 것도 아닌데 네가 먼저 생선 만든 거잖아. 내가 먹고 싶다니까 왜 안 해? 진짜 못난 며느리네. 준호가 옆에서 누나 그만 좀 해 하고 말리는데도 안 멈춰. 내가 결혼하라고 한 적도 없고 저런 여자랑 결혼한다고 했을 때 반대했어야 했는데 우리 엄마도 우리 집도 다 뺏겼어. 그 말 듣고 나 진짜 숨이 막혔다. 뭘 뺏어? 누가 누굴 뺏어? 본인이 게을러서 아무것도 안 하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는 왜 그렇게 잘해? 나 원래 말 못하는 스타일인데 이젠 진짜 안 참는다. 지영은 가족이 아니라 나를 짓밟으려고만 하는 존재야. 내가 무릎 꿇고 참고 또 참던 시절은 끝났어. 이제부터는 내 기준 세우고 지킬 거다. 누가 뭐라든. 지영은 항상 말했다. 나는 내 남편의 누나야. 나를 존중해야지. 나한테 돈 주는 것도 당연한 거고. 처음엔 솔직히 이해하려고 노력했었다. 니트라는 것도 그냥 개인 사정이 있겠거니 했다. 혹시 우울증일까 싶기도 했고, 그런데 아니었다. 그냥 하기 싫은 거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입만 나불대고 입 닫고 있으면 꼭 물어뜯으려고 덤비는 사람. 말끝마다 나를 깎아내렸다. 민정 씨는 진짜 며느리로서 자격 없어. 우리 준호가 참 착해서 그런 여자랑도 사는 거야. 웃기지 마. 나 아니었으면 누가 이 집에서 밥하고 선희 어머니 간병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하겠니? 넌 뭐 했는데? 그냥 누워서 드라마만 보고 떡갈비 먹고 싶다고 소리만 지르잖아. 남편 월급에서 나가는 용돈도 솔직히 진절머리 난다. 내가 그만 주자고 했더니 준호는 그래도 누나가 혼자니까 라고 망설인다. 나도 처음엔 그랬어. 가족이니까 도와야 하니까. 근데 사람이라는 게 선을 넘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 지영은 매번 자신이 피해자라는 식으로 굴었다. 자기는 동생 뺏겼다고, 집에서 밀려났다고. 그래서 나보고 나가래. 나도 짜증나니까 너 빨리 나가. 와, 그 말 듣는데 손이 떨리더라. 나보고 나가래. 네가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니까 내가 들어온 거잖아. 내가 안 있었으면 선희 어머니는 누가 챙기고 집은 누가 돌보냐? 지금은 단호하게 거절한다. 돈도 부탁도 인정도 안 해. 네가 누나면 뭐? 사람이 먼저 돼야 존경을 받지. 명분만으로는 안 통해. 이제는 나도 내 입장 지킬 거야. 불편하면 내가 나가. 난 더 이상 내 기분 맞춰주며 살 생각 없어. 장을 보고 들어오는데 현관 앞에 내 보스턴백이 던져져 있었다. 흙 붙고 더러워진 채로. 안에 보니까 내 옷, 화장품, 속옷까지 다 들어있었다. 딱 봐도 지영 짓이었다. 안 봐도 뻔했지만 일부러 확인하려고 불렀다. 그 인간 뭐랬는지 알아? 왜 소리를 질러? 무슨 일인데? 시침이 뚝. 그래서 가방 보여주며 물었다. 이거 밖에 나가 있던데요. 혹시 언니가? 그랬더니 웃으면서 고개 끄덕이더니 한마디. 오늘 대형 쓰레기 수거일이잖아. 그래서 내놨어. 진짜 미친 줄 알았다. 이건 제 짐이에요. 평소에 제가 쓰는 거라고요. 그랬더니 또 하는 말. 그러니까 민정 씨가 우리 집에선 대형 쓰레기 같은 존재잖아. 자리만 차지하고 우리 준호 빼앗고 집안 분위기 흐리고. 말문이 막혔다. 이게 사람 입에서 나올 말인가? 사람을 쓰레기라고 부르는 거, 그게 정상인가? 그 순간 진짜 무서웠다. 얘는 단순히 미운 게 아니라 완전히 망가진 사람이다. 근데 더 소름 돋는 건 뭔지 아나? 그 표정, 해맑게 웃더라. 피해자 코스프레 그만해. 피해자는 나야. 내 동생을 저질 여자한테 뺏긴 내가 피해자라고. 아니, 누가 누구를 뺏었어? 결혼이 납치야. 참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더라. 이젠 나도 가만 안 있을 거다. 남편한텐 녹음 다 들려줬다. 증거도 확보했다. 이건 단순한 싸움이 아니다. 이건 인격 말살이고 정신적인 폭력이다. 그리고 더 이상 무시하고 넘기면 언젠간 나 자체가 무너질 것 같았다. 그래서 결심했다. 지영과는 끝. 이 집에서 벗어날 거다. 내가 아니라 저 사람이 쓰레기야. 정신과 태도까지. 이젠 내가 나를 지켜야 한다. 지영이 또 소리 질렀다. 별말도 안 했는데 갑자기 나한테 고함치면서 너랑 같이 사는 것만으로도 역겨워. 너 같은 인간이랑 한 집에 있는 거 짜증나니까 당장 꺼져. 진짜. 그 말을 듣는데 몸이 얼었다. 내가 뭐 대단한 잘못을 했나? 말 한마디 붙인 적도 없는데 왜 이렇게까지 날 미워하지? 문 닫고 들어가는 거 보면서 한편으로는 그냥 말 한 번이라도 붙여봤으면 좋았을 걸 싶다가도 저런 인간이랑 무슨 대화가 되겠냐 싶더라. 그날 밤 준호한테 말 꺼냈다. 이젠 진짜 힘들다고. 지영이 계속 저러는데 나만 참는 게 맞냐고. 준호도 처음엔 당황하더니 생각보다 심하네 하며 말이 없어졌다. 그래도 내 얘기 듣고 같이 고민해주는 그 모습이 조금 위안이 됐다. 문제는 선희 어머님이었다. 집에서 나가고 싶어도 어머님이 여기 계속 살고 싶어 하셨다. 병수 아버님 돌아가시고 나서 이 집이 마지막 정이라 생각하시는 듯했다. 그래서 이사 얘기를 꺼내지도 못했다. 억지로 끌고 나가자니 죄송하고 놔두자니 내가 미쳐갈 것 같고 준호도 그걸 아니까 쉽게 말 못 꺼내는 것 같았다. 얼마 지나지도 않아 지영이랑 또 싸웠다. 얼굴만 마주치면 말 걸지도 않았는데 12. 왜 너는 대답도 그단식이야 하면서 화부터 낸다. 그럼 나도 결국 참다가 말이 나오고 결국 또 싸움. 그걸 보고 준호랑 어머님이 또 발리는데 난 더 이상 그 모습도 보기 싫었다. 나 하나 때문에 가족 전체가 지쳐가는 느낌. 그런 날들 반복되다 준호가 말했다. 한번 대전 친정집 다녀올래? 너라도 좀 쉬어야 할 것 같아. 그 말에 나 진짜 울컥했다. 누구보다 날 잘 아는 사람이 이제야 내 편이 되어주는 느낌. 바로 다음 날 짐 쌌다. 일단 나부터 벗어나야 뭔가 보일 것 같아서. 친정 내려온 지 얼마 안 됐을 땐 솔직히 죄책감도 들었다. 어머님 혼자 두고 나만 도망친 건가 싶어서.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전화 너머로 들리는 준호 목소리가 점점 지쳐갔다. 처음엔 단순히 간병이 힘들어서 그런 줄 알았다. 근데 아니었다. 어느 날 준호가 말하더라. 민정아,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제 알겠다. 내가 없으니까 지영이 이제 준호 상대로 똑같이 구는 거다. 아침부터 떡갈비 해달라. 큰 걸로. 화 안 내면 불만이고 돈 달라며 용돈 요구. 당연히 거절했지. 그러자 지영 집안 가구를 부수고 소리 지르고 난리. 준호가 도저히 감당 못하고 결국 눈물로 전화했다. 그동안 내 마음 못 알아줘서 미안해. 지영이랑 같이 사는 거 진짜 지옥이다. 그 말 듣는데 나도 눈물이 나더라. 나 혼자 미쳐가는 줄 알았거든. 나만 예민한 줄 알았어. 더는 못 참겠다고 생각했다. 내가 직접 지영한테 전화했다. 이제 그만하세요. 준호한테 그만 민폐 끼치시고 본인 인생은 본인이 책임지세요. 지영은 여전히 비웃듯 대답했다. 그래, 너 이 집에서 나갔잖아. 다행이다. 너 같은 쓰레기 안 봐도 되니까. 듣는 순간 다시 이가 갈렸다. 난 도망간 게 아니라 피한 거였다. 내가 안 나갔으면 준호까지 망가졌을 거다. 지금이라도 내 편이 생겼다는 게 그나마 다행. 준호는 그날 이후로 완전히 달라졌다. 나 없인 안 되겠다며 이젠 내가 아니라 지영을 밀어내야 한다고 말했다. 드디어 그 입에서 이사라는 단어가 나왔다. 그날 밤 오랜만에 조금 숨이 쉬어졌다. 처음엔 참았다. 아니, 참는 게 당연한 줄 알았다. 경기도 고양시 시댁으로 들어간 날부터 선희 어머니 눈치, 지영이 눈치, 주방에 뭐라도 꺼낼 때마다 그건 우리 엄마가 먹을 거야 하는 지영이 말투. 속에서 천불이 났지만 그래도 이 집은 병수 아버지가 지키던 집이고 나중엔 준호와 내가 물려받을 집이라는 생각으로 버텼다. 근데 그날 진짜 미쳤다. 대전에 있는 친정에 며칠 다녀왔더니 지영이가 대뜸 내 얼굴 보자마자 말하더라. 어? 너네 이제 이사 간 거지? 나네 같은 아줌마랑은 절대 못 살아. 숨이 막혀. 뭐? 이사. 내가 집 나갔다고 생각한 거였나? 그것도 일부러 그렇게 믿고 싶었던 거겠지. 아무 말도 못하고 쳐다보고만 있었는데 그 인간은 신났다는 듯이 웃더라. 그 순간 깨달았다. 이 인간은 그냥 나를 밟아야 자기 존재감을 느끼는 거구나. 내가 여기 남아있으면 평생 짓밟히겠구나. 그래서 결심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준호한테 전화했다. 지금 당장 대전으로 와. 말도 안 끝났는데 무슨 일인데? 하면서 바로 출발했다더라. 도착하자마자 지영이랑 통화한 녹음 들려줬다. 그 인간인 내 얼굴 안 봐서 속 시원하다고 말하면서 웃는 소리까지 전부. 준호 얼굴이 하얘졌다. 말없이 듣더니 고개 숙이고 미안해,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제 알겠어 하는데 나 그때 울었어. 억울해서, 서러워서, 이제야 누가 내 편 들어줘서. 그래서 말했지. 부탁이 하나 있어. 나 이제 이 가족이랑은 끝내고 싶어. 지영이도, 선희 어머니도, 당신도 같이 끝내줘. 놀라긴 했지만 준호는 고개 끄덕였다. 그래, 너한텐 가족보다 내가 더 중요해. 그 말 듣고 조금은 숨통이 트였어. 이제는 해운대 새 집으로 갈 준비 중이야. 다시는 지영이 얼굴 안 볼 거야. 선희 어머니는 결국 나중에 강남 요양원으로 모시기로 했고, 오히려 그 아이는 내가 낳았지만 더 이상 내 딸 아니다고 하시더라. 너무 늦은 깨달음이지만 최소한 끝은 내가 정리했다. 며칠 고민하다가 결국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시댁으로 다시 갔다. 선희 어머니랑 진지하게 얘기 좀 하려고. 지영이한테 당한 거 다 말은 못했지만 눈치채셨는지 준호랑 같이 대전 친정까지 와서 무릎 꿇고 사과하셨다. 정말 미안하다. 다 내 잘못이다 하면서. 처음이었어. 그 어머니가 내 눈을 똑바로 보면서 그렇게 얘기한 거. 결국 둘은 결심했다더라. 지영이랑의 관계 이제 끝내겠다고. 그간 지영이한테 휘둘린 것도 나한테 고생시킨 것도 다 죄책감 갖고 있다고. 그래서 준호는 시댁이랑 완전히 인연 끊고 우리 셋이 대전에서 같이 살기로 했다. 눈물이 났다. 너무 늦은 사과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다 편들어준다는 게 이렇게 고마울 줄 몰랐다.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몇 주 지나서 갑자기 지영이한테 전화가 왔다. 뜬금없이 엄마가 지금 많이 아파. 빨리 좀 돌아와라, 아보야. 엄마가 아프다고? 어이가 없었다. 지영이는 전화 내내 횡설수설. 뭐가 어떻게 아픈지 묻자. 대답은 그냥 지금 상태가 안 좋아. 빨리 와야 해. 계속 같은 말만 반복. 수상했다. 바로 준호한테 말하고 전화 끊었다. 퇴근하고 온 준호가 직접 선희 어머니한테 전화했더니 어머니는 멀쩡하시더라. 나 요즘 괜찮아. 지영이랑 지내는 건 좀 피곤하긴 해도 뭐 별일 없다. 그 말 듣고 소름이 돋았다. 그럼 지영이 왜 그런 전화한 거냐? 그냥 우리 다시 끌어들이고 싶었던 거겠지. 자기 혼자 감당 못하니까. 평소엔 그렇게 무시하고 쫓아내더니 이제 와서 또 엄마 핑계 대며 부르냐? 정말 지긋지긋하다. 사람 하나 병들게 하는데 이렇게 집요할 수가 있나. 다시는 안 속는다. 준호도 확실히 말했어. 다시 갈 일 없다. 어머니는 서울 강남 요양원으로 모실 수 있게 준비하자. 드디어 끝이다. 지영이 없는 세상에서 나도 이제 좀 숨 쉬고 싶다. 며칠 전부터 선희 어머니가 서울 강남 요양원에 들어가시는 걸 고민하고 계셨다. 병수 아버지 유산이 조금 남아 있어서 괜찮은 시설로 들어가실 수 있다고 했다. 나도 준호도 찬성했다. 지영이한테도 오늘 얘기했다고 하시더라. 그 말을 듣고 나서 지영이 반응? 예상대로 울고불고 난리를 쳤단다. 엄마까지 버릴 거야? 이게 가족이야. 하면서 결국 어머니 요양원 들어가시는 거 반대하고 발악 중. 이유는 뻔하다. 어머니가 요양원에 들어가시면 준호가 그동안 보내던 생활비 지원도 끊을 테니까. 지영이는 한 번도 제대로 일해본 적 없다. 집에서 떡갈비만 먹고 조림 갈치 반찬 투덜대고 나한테는 큰 걸로 해줘. 좀 제대로 해라며 아침부터 시비 걸고 그런 사람이 이제 어머니까지 자기 밥줄로 생각하고 있다. 정말 역겹다. 며칠 뒤 어머니는 결국 결심하셨다. 지영이의 소리 지름도 다 무시하고 강남 요양원으로 들어가셨다. 조용히 좀 사나 싶었다. 그런데 또 일이 터졌다. 그날 대전에 있는 친정집. 부모님도 없고 준호도 출근해서 나 혼자 있었는데 갑자기 인터폰이 울렸다. 화면을 보니 지영이가 현관 앞에서 소리 지르고 있었다. 지금 당장 준호 불러. 이 도둑년아. 우리 엄마도 뺏고 우리 집도 뺏고 대체 네가 뭔데 이래. 나와. 나와서 무릎 꿇고 사과해. 지금 당장. 숨이 턱 막혔다. 이런 인간이랑 몇 년을 같은 집에서 살았다는 게 믿기질 않았다. 문도 안 열고 대꾸도 안 했다. 경찰 부르려다 그냥 녹음만 해놨다. 나중에 무슨 일 생기면 증거로 써야 하니까. 그날 밤 준호한테 말했더니 얼굴이 돌처럼 굳었다. 이제는 진짜 끝내야겠다고 했다. 지영이 더 이상 가족 아니다. 준호도 그렇게 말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저 사람은 그냥 남이다. 더 이상 감정도 없다. 내가 뺏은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다 잃은 거다. 자기 욕심 때문에. 그날 진짜 무서웠다. 화가 나기도 전에 먼저 무서웠다. 대전 친정집 인터폰이 울려서 확인했더니 현관 앞에 지영이. 얼굴은 벌겋게 달아올라 있고 입에서 욕이 쏟아지고 있었다. 민정아, 지금 당장 문 열어. 이 도둑년. 우리 엄마도 우리 집도 준호도 다 뺏어가더니 이제 숨는 거냐. 문을 안 열자 현관 앞 화분을 다 집어던졌다. 조림 갈치하려고 사다 놓은 채소 바구니도 박살났다. 현관문을 두드리는 게 아니라 거의 박살내는 수준이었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지금 나가면 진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 싶어서 문 잠그고 그냥 숨죽였다. 준호한테 바로 전화했다. 회사가 멀어서 당장 올 수는 없었지만 지금 바로 퇴근할게. 조금만 버텨라며 달려온다 했다. 그 짧은 시간도 너무 길게 느껴졌다. 머릿속엔 이 인간이 저 문을 부수고 들어오면 어떡하지란 생각뿐이었다. 그런데 다행히 갑자기 인터폰 너머로 거기서 뭐 하세요? 라는 목소리가 들렸다. 경찰이었다. 지나가던 주민이 신고했는지 경찰이 도착해서 상황을 정리했다. 지영이는 소리 지르다 결국 경찰차에 실려 나갔다. 그때야 겨우 문을 열고 나와 경찰한테 모든 상황 설명했다. 녹음도 보여주고 사진도 보여주고 말하면서도 손이 떨렸다. 그날 이후 바로 짐 쌌다. 준호랑 나 둘 다 이젠 진짜 끝이라고 생각했다. 해운대에 있는 제 아파트로 이사했다. 다시는 지영이 얼굴 안 보고 살고 싶었다. 그 사건 이후 선희 어머니도 결심하셨다. 지영이랑 완전히 절연. 이제는 내 딸 아니다라고 딱 잘라 말하셨다. 유산이고 뭐고 더는 그 인간한텐 줄 것도 없다고. 화분 부순 거, 현관 파손한 거 전부 손해배상 청구 들어갔다. 우리 부모님도 가만히 안 계셨다. 많이도 부숴놨더라. 결국 어머니는 고양시에 있는 그 집도 처분했다. 이젠 다시 돌아갈 필요 없어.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다면서. 나야 솔직히 놀랐지만 그 마음 이해됐다. 어머니는 늘 중간에서 참고만 계셨으니까 그걸 지금 와서라도 끊어낸 게 다행이라 생각한다. 이젠 정말 평화롭게 살고 싶다. 솔직히 말하면 그날 이후로 지영이 소식은 크게 관심 없었다. 다만 어머니 통해서 들은 건 하나 있다. 지금은 고양시 시댁도 아니고 그냥 낡은 원룸 같은 데에서 혼자 산다고. 파트타임 구하려고 면접 다닌다더니 계속 떨어졌다고. 일도 못 배운다고 욕먹고 그 나이에 첫 사회생활이라 당황도 많겠지. 근데 그게 뭐, 이제야 세상 무서운 줄 알겠지. 남 이용해서 살아온 사람이 혼자선 뭐 하다 제대로 못하는 거. 딱 그 수준이다. 남 탓만 하던 인생.
이제 누구 탓할 데도 없을 거다. 스스로 버텨야지. 솔직히 말하면 불쌍하단 생각도 안 든다. 나한텐 지옥이었거든. 그 사람 존재 자체가. 반면에 우리 부부는 해운대구 새 집에서 진짜 처음으로 사는 기분 좀 느끼고 있다. 준호 회사 지사도 근처로 옮겨져서 출퇴근도 수월하고 나도 스트레스 없이 살림에 집중할 수 있게 됐다. 전엔 지영이 눈치, 잔소리, 욕설에 밥 한 끼 제대로 못 챙길 때도 많았는데 지금은 덕갈비도 조림 갈치도 마음 편히 해줄 수 있다. 큰 걸로 해줘도 이제는 기분 좋게 해준다. 준호가 요즘 자주 말한다. 여보, 고마워. 이 말 들을 때마다 미안하기도 하다. 그동안 나보다 힘들었을 사람인데 나 하나 편하라고 지 가족까지 끄는 사람이다. 그 선택, 말처럼 쉬운 일 아니었을 거다. 그래서 나도 다짐했다. 이 사람 위해서 더 잘 살자. 진짜 내 편이 뭔지 보여준 사람. 내가 절대 배신 안 한다. 어쩌면 지영 덕분에 우리가 더 단단해졌을 수도 있다. 다짐하고 나니 웃기기도 하다. 그 인간이 떠난 후 집이 이렇게 조용하고 식탁이 이렇게 따뜻해질 줄이야. 지영한테는 말 안 해도 된다. 지금 그 사람이 무슨 삶을 살고 있는지 굳이 궁금하지 않다. 중요한 건 지금 여기 나랑 준호, 우린 잘 살고 있다. 그걸로 됐다.